양평 시내와 양평역에 가까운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김정금 땅TV 대표 김정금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 면적 약 92평, 건축 면적은 약 62평이고 9평의 창고 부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전원주택이지만 다가구 형태로 갖추어진 주택입니다. 그래서 지하 1층에는 전세 1억 5천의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고 지상 1, 2층은 집주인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적은 예산으로 오늘의 집을 구매할 수 있는 똑똑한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고 지하 1층에는 약 30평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이 있습니다. 지상 1층은 약 18평이고 방 하나, 거실, 주방, 욕실 하나 있습니다. 지상 2층에는 약 15평이고 방 2개, 욕실 하나, 다락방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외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빈역에서 오늘의 집 찾아오는 길까지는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차량 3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계단을 통해 지하로 내려가면 현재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는 지하 1층이 나옵니다. 계단을 통해 지하로 내려오면 건축상으로는 지하지만 실제로는 지상 1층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이 텃밭 공간을 잘 활용하신다면 제철 과일과 반려견이 충분히 뛰어놀 수 있게 놀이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매력적인 집입니다. 먼저 지하 공간에는 9평 정도의 넓은 창고로 쓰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현재 집주인은 창고로 쓰고 있지만 사무실이나 개인 취미 공간으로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신 지하 1층 공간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입구는 그리 넓지 않지만 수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공간입니다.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는 지하 1층 공간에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있습니다. 그럼 입구에 있는 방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있는 아이방으로 쓰고 있는 작은 방입니다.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 건물 후면으로 보면 1층이기 때문에 전혀 지하 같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입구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세면기, 양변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 들어오면 공용 부분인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거실 창도 상당히 넓고 전혀 막힘이 없어 지하 세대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 지대가 높고 건물 후면으로 봤을 때는 1층이기 때문에 막힘이 없고 상당히 개방감이 있어 보입니다. 거실과 대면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에 있어 상당히 넓어 보이고 거실 창과 마주보고 있어 개방감도 좋습니다. 주방 공간은 일자형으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 조리하는 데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싱크대도 상하 서랍장 잘 되어 있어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어 동선이 상당히 편리하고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넓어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두어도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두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메인 침실과 작은 방이 있는데 먼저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방으로 쓰고 있는 작은 방인데요. 메인 침실 못지않게 사이즈가 넓은 방입니다. 그 옆으로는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메인 침실 사이즈가 상당히 커 붙박이장은 아니지만 큰 옷장과 사이즈가 큰 침대를 놓기에도 사이즈가 넉넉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메인 침실 안으로는 별도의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인 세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가 살고 있는 1층 현관 옆으로 별도의 중정이 있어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도 상당히 아름답지 않나요? 전실 입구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4칸의 신발장이 있어 신발 수납하는 데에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집안 내부로 들어오면 1층 공간은 거실, 주방, 1개의 침실, 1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TV와 소파 놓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거실 창에서 바라보는 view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바베큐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는 시간만 맞는다면 기차가 지나가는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거실과 대면에 있는 주방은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지만 기역자의 싱크대로 되어 있고 조리하는데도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주방 옆으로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화장실 공간 안쪽에 세탁기가 놓여져 있고 그 앞으로는 양변기와 세면기 갖춰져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메인 침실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침실이고 패밀리 침대를 갖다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고 가족 모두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자, 계단을 통해 2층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두 개의 침실, 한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 공간은 넓게 파우더 공간으로 만들어 놔서 화장이나 머리 손질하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2층에 있는 욕실은 화장실과 세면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분리되어 있고 안쪽에 욕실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두 개의 침실이 있는데요. 두 개의 침실 모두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다락 공간은 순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방입니다. 이 방은 현재 드레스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락 공간이 있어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서재 공간으로 쓰고 있는 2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2층에 다락방이 연결되어 있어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다락 공간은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이 순환형으로 되어 있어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 많은 짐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양평 시내와 가깝고 오빈역하고 가깝기 때문에 서울 진출입이 정말 용이한 집입니다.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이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오늘의 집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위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오늘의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